요즘 여자 배구판에 심상치 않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바로 전 V리그에서 활약했던 레베카 라셈이 4년 만에 다시 한국 무대로 복귀한다는 깜짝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죠. 흥국생명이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에서 그녀를 지명했다는 발표가 나오자마자 팬들 사이에선 진짜 돌아온다고 하는 놀라움과 함께 라셈이라면 대환영 이라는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있을지 그 뒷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드래프트 이야기를 꺼내지 않을 수 없는데요. 2025-26 시즌을 앞두고 흥국생명은 김연경의 은퇴 이후 전력 보강과 리빌딩을 동시에 추진 중입니다. 국내 선수만으로는 쉽지 않은 상황에서 외국인 드래프트에서 단연 화제가 된 인물은 다름 아닌 라셈. 2019년 IBK 기업은행에 입단해 V리그에 데뷔했지만 중도에 교체되며 아쉬운 작별을 한 그녀가 다시 돌아온다니 이보다 더 극적인 컴백 스토리가 있을까요? 흥국생명이 택한 이유? 확실히 그동안 라셈이 해외 여러 리그를 거치며 성장세를 보여줬다는 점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비록 IBK 시절에는 14경기 47세트 출전에 그쳐 충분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지만 이후 그리스, 미국 Athletes Unlimited, 그리고 푸에르토리코 리그 등으로 옮겨다니며 기량을 갈고 닦았죠. 특히 2024-25 시즌 푸에르토리코 리그에서 MVP를 받았다는 소식이 국내 팬들 사이에서도 전해지며 라셈, 완전히 달라졌다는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드래프트 현장에서 라셈이 호명되던 순간은 그야말로 눈물 없인 볼 수 없었다고 하네요. 무대에 오르며 울컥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혔는데 본인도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당장이라도 한국에 가고 싶다. 감격스럽다라는 소감을 전했다니 그 진심 어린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한때 V리그에서 중도 퇴장해야 했던 본인의 과거를 아쉬워하며 다시 꼭 한국 무대에 서겠다는 일념으로 노력해왔다고 하니 컴백하는 순간의 감동이 배가 될 수밖에 없었겠죠. 라셈의 지명을 직접 결정한 사람은 흥국생명의 새 사령탑 요시하라 토모코 감독. 일본 국가대표 미들블로커 출신으로 알려진 그녀는 이번이 첫 트라이아웃 참가였다고 합니다. 처음 겪는 상황이라 긴장됐고 추첨 공이 나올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고 솔직한 소감을 밝혔는데 그만큼 흥국생명으로서 이번 드래프트가 중요했다는 뜻이겠죠. 요시하라 감독은 레베카 라셈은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크고 팀플레이와 블로킹 등에 분명 도움이 될 선수라며 선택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사실 흥국생명은 김연경이 은퇴하며 큰 구멍이 생긴 상황에서 현역 FA과의 계약 성사, 주전 세터 이고은과 리베로 신연경 잔류, 아시아 쿼터로 미들블로커 아닐리스 피치 재계약까지 빠른 전력 재편을 진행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이 라셈인 셈이죠. 그만큼 팀도 라셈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정작 라셈도 과거는 과거일 뿐 이번엔 훨씬 더 성숙한 모습으로 한국 팬들 앞에 서고 싶다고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스윙 각도, 발 위치, 기술적인 면을 한층 업그레이드했다니 과연 그녀가 얼마나 달라진 실력을 보여줄지 궁금해집니다.
무엇보다 라셈이 한국에 특별한 애정을 갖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외할머니가 한국인이어서 어려서부터 한국 문화와 가깝게 지냈고 IBK 시절에도 한국 음식과 문화가 정말 좋다고 말하곤 했죠. 최근에는 한국에서 계속 살 수 있다면 귀화까지 고민하겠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와 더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물론 실제로 귀화가 이루어지려면 복잡한 절차와 결단이 필요하지만 그 정도로 그녀가 한국을 사랑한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흥국생명 구단 관계자도 아직 공식적인 논의는 없지만 적응력과 팀 케미가 좋다면 미래에 논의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며 조심스럽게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라셈의 성장세를 일찌감치 눈여겨본 이는 김연경 선수이기도 합니다. 흥국생명 어드바이저 역할을 맡고 있는 김연경은 라셈이 처음 V리그에 왔을 때보다 훨씬 단단해지고 기술적으로도 발전했다. 공격뿐 아니라 수비와 팀플레이 면에서도 눈에 띄는 진보가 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라셈은 김연경 언니와 한 시즌만이라도 함께 뛰어보고 싶었는데 같이 플레이할 수 없게 되어 아쉽다. 그래도 흥국생명이라는 팀에서 그분의 레거시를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고 라셈이 김연경의 후계자를 자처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본인은 김연경 같은 전설은 누구도 대체할 수 없다. 다만 나만의 스타일과 에너지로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싶다는 의지를 드러냈죠. 핑크색을 정말 좋아한다. 합류하면 손톱도 핑크색으로 물들이겠다라며 벌써부터 흥국생명 컬러에 대한 애정을 표명한 것도 귀엽고 인상적입니다. 경기를 할 때마다 화사한 핑크 네일이 코트에서 빛난다면 팬들도 반가운 마음으로 라셈을 응원할 것 같네요. 사실 V리그 재도전에 나서는 외국인 선수가 하나둘 있을 수 있지만 라셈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과거에 뛴 경험이 있다는 차원을 넘어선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기대만큼 활약을 못했는데 이후 여러 해외 리그에서 대폭 성장하며 MVP까지 받은 뒤 돌아온다는 건 말 그대로 성장 드라마를 쓰고 있는 셈이니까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 한국에 대한 남다른 애정과 귀화 가능성까지 거론되니 시청자들은 이거 스토리 장난 아닌데? 하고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흥국생명 입장에서도 팀이 새롭게 변신해야 하는 중대한 시기에 이렇게 의욕 넘치는 라셈이 합류한다는 건 꽤 흥미로운 전개입니다. 요시하라 감독 체제 아래 얼마나 시너지 효과가 날지, 또 라셈이 포지션상 아포짓 스파이커로서 팀 공격을 이끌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죠. 특히 김연경이라는 거대한 산이 남긴 빈자리를 생각하면 팬들은 라셈이 대체 몇 퍼센트나 메워줄 수 있을까? 라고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만 라셈이 너무 큰 부담을 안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우려도 있어요. 그럼에도 라셈 스스로는 과거 실패가 오히려 동기부여가 됐다며 오히려 자신감이 충만한 상태라고 하니 시즌이 시작되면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플레이로 불안감을 덮어줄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그녀가 코트에 서는 순간 흥국생명 팬들은 폭발적인 환영 인사를 건네리라 예상됩니다. 그리고 만약 라셈이 정말로 귀화 절차를 밟는다면 한국 여자 배구계에는 또 하나의 흥미로운 사례가 탄생하게 되겠죠.
귀화 선수가 대표팀에 합류할 수도 있다는 가설이 제기되면 배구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관심이 이어질 건 자명한 일입니다. 일단은 아직 가능성의 단계일 뿐이지만 그런 시나리오 자체가 팬들에겐 흥미로운 미래 시나리오가 될 테니까요. 어찌됐든 가장 중요한 건 라셈이 한국 무대에 다시 서고 싶다는 열망을 성취했다는 사실. 훈련과 시즌 준비를 착실히 마쳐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팬들 앞에 나타날 날이 기대됩니다. 팀 동료들과의 호흡도 얼마나 잘 맞출지 궁금하네요. 블로킹, 수비, 리시브 등 여러 면에서 향상된 실력을 보여준다고 하니 그동안의 해외 리그 경험과 MVP 수상은 결코 거짓이 아니겠죠? 그래서인지 라셈이 올 시즌 흥국생명의 흥행 책임자가 되지 않겠냐는 전망도 벌써부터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김연경의 은퇴 이후 조금은 묵직한 분위기에 놓였던 팀에 밝고 신나는 기운을 불어넣을 주인공이 필요했으니까요. 게다가 코트 위에서 득점만이 아니라 팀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분위기 메이커로도 활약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입니다. 그녀가 코트 안에서 함성을 지르고 에너지를 뿜어내며 동료들을 격려하는 모습을 떠올리면 벌써부터 팬들의 마음은 설렐 수밖에 없습니다. 요시하라 감독을 비롯해 구단 측도 이왕이면 라셈의 성장은 곧 흥국생명의 성장이라는 모토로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듯합니다. 새로 팀에 합류한 FA 선수들, 아시아 쿼터인 피치, 주전들의 잔류 등으로 어느 정도 뼈대가 잡힌 만큼 마지막 한 조각인 외국인 선수의 활약이 팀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치게 마련이니까요. 라셈이 과연 그 기대에 부응할지 2025-26 시즌 여자 배구는 또 한 번의 뜨거운 경쟁 구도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혹자는 외국인 선수 한 명이 전체 운명을 바꾸긴 어렵지 않나? 하고 반문할 수도 있지만 트라이아웃 현장의 눈물과 라셈 본인이 보여준 열정을 보면 이번에는 뭔가 다를 것 같다는 직감이 들기도 해요. 무엇보다 한국이라는 무대가 그녀에게 단순한 직장이 아니라 실제로 사랑하고 익숙해지고 싶은 곳이라는 점이 큰 강점. 팀 동료들과 소통하고 한국 문화를 즐기며 배구 외적인 부분에서도 행복을 찾는 선수가 코트에서 더욱 힘을 발휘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봐왔습니다. 아무튼 이쯤에서 팬들의 설렘 지수는 이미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라셈이 돌아온다니 시즌 티켓 지금부터 사야겠다는 열성 팬들도 있을 정도니 말 다 했죠. 국내외 배구계에서도 흥국생명의 다음 시즌 성적과 함께 라셈이 얼마나 발전된 경기력을 보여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정말로 귀화 이야기까지 본격화된다면 그건 또 다른 흥행 포인트가 될 거라는 게 중론입니다. 다만 실제로 귀화가 진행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일이고 현실적인 문제들도 만만치 않겠지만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라셈의 귀화는 배구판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만한 강력한 소재임에 틀림없습니다. IBK 시절의 아쉬움을 떨쳐내고 MVP까지 거머쥐며 성장한 모습을 들고 다시 V리그에 도전하는 스토리는 그 자체로 드라마틱하잖아요. 팬들로서는 이번엔 실패 없이 끝까지 멋진 모습 보여줘 라고 응원하고 싶을 겁니다.
올 시즌 흥국생명이 어떤 전술과 라인업으로 코트 위를 접수할지, 또 라셈이 어떤 식으로 팀을 이끌어가거나 보탤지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라셈 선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그녀의 과거 영상을 보며 아, 이 선수 뭔가 잠재력이 있네라고 느끼신 분도 계실 것이고, 혹은 정말 귀화까지 한다면 역사적인 일이 되지 않을까? 라고 기대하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어쨌든 이번 시즌은 라셈으로 인해 여자 배구판의 새로운 서사가 펼쳐질 가능성이 크니 다 함께 지켜보며 환영의 박수를 보내봅시다. 핑크색 네일의 라셈이 코트 위에서 어떤 드라마를 써 내려갈지 그 뜨거운 무대가 곧 펼쳐질 날이 정말 기다려지지 않으시나요? 지금까지 스포츠 맛집이 전해드리는 라셈 복귀 스토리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원 속에 라셈과 흥국생명이 새로운 역사를 써 나갈 수 있길 바라며 저희는 또 다른 스포츠 소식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